손도 안 푸는데 귀찮을 모르겠네.
편하게 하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조스나. 하하하. 노랑 다리네. 쟤네 잘 못하던데. 다른 애들 모르겠네.
샷.
1숏.
하나 더, 하나 더.
확인.
라플 하나 더 있었어요.
지금 스고이가 얘기하는 거지.
냉.
어.
비교 없어요.
오.
4, 1.
1숏. 안 올라왔어요. 빠졌어요.
오.
아, 뒷길 스나.
1, 2,
전진 중. 여기, 여기.
아,
나이스.
또.
와인.
쇼핑 발전.
와인?
네, 적배에서 뒤치기 보고 있어요.
아,
전진에서 롱으로.
1숏 나갔어.
일전 나갔다고요?
어.
이한 소리.
아, 그럴 줄 알았다.
까비. 나가면 안 되겠네.
이제 뒷길 스나오가, 와인돌, 셋.
나이스. 와인이 한 둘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비교 없어요.
네.
어우, 롱. 중간. 중간 포맨.
아, 뒷길 또 스나 왔어. 새끼 막. <laughs> 뒷길 전진, 뒷길 전진. 뒷길 전진 스나.
1, 2 끼스나.
아,
1쇼 하나 라플.
1숏 하나. 1, 2
좀만 더 안.
일샷 하나, 설대 하나.
하나, 1숏 하나.
나이스. 라스트 1쇼.
1숏 올라왔어요. 1숏 올라왔어요.
하단에.
아니요, 점 먹을 거예요. 욕심 있는 놈이야.
아, 나 올라오고
저 100% 썼네. 그냥 썼나 보다.
반피.
나이스.
역시 아바는 변태 플레이.
디귿.
아유. 나이스.
와, 중방.
몽둥이 중방이 잘 있네. 어우.
와, 우리 롱이
중방 쓰나?
나이스.
잡았네.
아, 얘네 아예 산에 그냥 안 나가야겠다.
저 롱 볼게요.
와인 하나 오고. 1숏으로.
그렇죠.
전진할게.
아, 뭐야. 점프했었네. 아, 와인 둘.
뒷길을.
제 길은 아직 안 들어왔었어요.
뒷길에 와인.
아, 나 진짜.
빵으로 봐야겠다.
아, 화단에 있네.
내가 뒷길을 가볼게.
네. 아, 그럼 포맨 될까? 다음 판에 포맨 될게요. 자, 롱 하나.
아, 금방 빠졌어요.
아, 저기 와인 하나 더.
1숏 전진.
롱.
와, 거의야, 와인 둘. 전진, 롱 전진하고.
하단.
철개, 철개.
둘.
쫓아와요, 포맨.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애쇼, 애쇼, 애쇼.
이야, 스나, 아, 둘이 없구나, 맞아.
롱.
저, 나이스. 하나 더. 개피요, 저거. 스나 개피.
아, 나이씨.
나이스.
롱 안 나왔어요.
나비.
아니, 또 내가 이거 하려니까 안 되네.
아, 어디서 탔네나. 와인 있어.
와인 라플 하나. 나이스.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올라와요.
아, 이거 하나.
이거 쓰나네. 아유, 난 한이 안 나가네. 앞에 전진, 전진.
아, 이걸 못 잡네.
까비.
우와.
와, 씨. 설대.
물배. 까비.
아, 저 디귿자로 갔었네.
하하, 이 첫판이라 헤매네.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롱 방코네.
일 갈게요, 얘네. 얘네들 일로 많이 오네.
와, 말도 안 돼.
애쇼. 샷건.
와인 계단.
뒷길 하나.
일쇼 놀러왔어요.
아, 1점 나왔어, 1점 나왔어, 롱. 2샷 들어갔어요.
아,
아, 스나 뒷길. 미쳐버리겠네.
와, 샷.
<laughs> 뭐지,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절대 하나.
아, 첫 판부터 털리면 안 되는데. 아, 네.
참 따라졌죠, 뭐. 숏 빠줄게.
숏 나오는 거 조심.
Please scout the operation area.
이쇼, 스나. 아, 디귿 디귿.
와, 잘 쏘네, 저거.
요. 1점.
앞에 있어요, 앞에.
하나.
아하.
Good job. Fire in the hole!
2샷 빠줄게.
이쇼.
2점 롱스나, 롱.
Please scout the operation area.
디귿 스나.
Fire in the hole!
아, 뭐야. 바로 앞에.
Fire in the hole!
아, 오른쪽 붙었어. 눈뽕.
롱에 스나 있고.
아, 뭐지, 이거? 아,
아, 우리. 왜 이렇게 느리지, 타이밍이. 뭐야.
아, 뭐하니? 어우, 짜증나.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뭐.
아, 진짜 한 200판 해본 것 중에 처음이다. 아.
저도 첫 판이라 잘 안 되네요. 아.
점수 반영이 내일까지예요, 이거?